서울시와 금천구가 진행 중인 독산동 우시장 일대 도시재생 사업이 최근 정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 대상지 선정에서 탈락했습니다. 사업이 좌초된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의 시선도 있지만 사업은 계획대로 추진됩니다. 엄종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부 도시재생특별위원회가 뉴딜 사업 선정 결과를 발표한 건 지난 팔월 삼십일일. 지난 사월 동사업 공모를 신청한 금천구 우시장 일대 도시재생 사업은 선정 대상 명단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곧 사업 중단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지난 칠월 이미 서울시로부터 이백억 원의 지원을 받아 사업이 추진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애초에 금천구가 정부 공모에 신청한 건 선정될 경우 재정 투자 규모를 늘릴 수 있는 기회였기 때문입니다.
정부에서 지원하겠다 하는 부분들에 대한 백오십억 투자 부분들이 이 부분이 빠졌을 뿐이지 기존에 이천십칠 년에 서울시에서 선정을 해서 가고 있는 도시재생 사업은 계속 간다.
독산동 우시장을 포함한 주변 이십삼만 제곱미터에 대한 도시재생 사업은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진행됩니다. 현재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수립 중으로 시장 현대화는 물론 대상지에 포함된 주거지와 준공업지역에 대한 개선 사업을 목표로 사업이 진행됩니다.
우시장은 상권 중심의 어떤 뭐 먹거리 재생, 그 다음에 산업은 산업대로의 어떤 일자리 재생, 그 다음에 거기에 좀 아우러지는 생활환경을 개선하고 통학환경을 개선하고 그래서 지역의 생활 내용들이 풍성해지는 그런 좀 포괄적인 재생 사업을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한편 금천구의 또 다른 도시재생 대상 지역인 금화마을은 이번 정부의 공모에 선정돼 내년부터 백이십오억 원의 예산 지원을 통해 사업이 본격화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